움츠러들기 쉬운 계절 겨울. 혹시 춥다고 집안에서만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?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겨울 스포츠. 스케이트장이 우리 곁을 찾아왔다구. 자세한 건 이 구스가 소개해줄게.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안양천 어린이 스케이트장. 안양천 어린이 스케이트장은 오는 이월 십일일까지 운영되는데요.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이용할 수 있고 입장료는 무료랍니다. 그럼 스케이트장의 주요 시설들을 살펴볼까요? 먼저 아이스링크장은 어린이와 성인 모두 이용할 수 있고 스케이트 장비도 대여가 가능해요. 또한 어린이 전용 아이스 범퍼카도 인기 만점이라고요. 그 밖에도 휴게실, 매점 등 다양한 부대시설이 있어 더욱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. 야호! 너무 재밌다! 이번 겨울 안양천 어린이 스케이트장에서 신나게 놀아보자구.
나도 같이 가!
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.